여기가
예, 경계석.
경계석이잖아요,
경계에서
예.
여기가. 그러면은 기준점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어제 하신 대로 하면은 이렇게 놓고
예.
얘를 하나 이렇게 놔요.
아, 예, 예.
아니다. 처음에 이쪽이 기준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놔요.
아니, 처음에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쪽 아니죠.
아니. 요게, 여기를 봐야 돼, 여기를. 예. 그러니까 요렇게가 맞아요.
예.
예.
그럼 이렇게 놔요.
예.
그러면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되지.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 뺐다 꼈다 하는 게.
아니 이렇게 놓아야 되는구나.
예, 예, 그렇게. 예.
그 다음에 빼서 다시 돌려서 이렇게 놓고, 맞죠?
예.
그 다음에 엎어서 이렇게 또 돌리고,
예. 아니, 저프로, 옆으로.
아니 이쪽이구나.
예.
그 다음에 또 얘를 엎어야지 돼.
예. 계속 돌리네.
아, 계속 돌려야지 이제 나오죠.
예.
또 이렇게 놓고, 얘 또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놓고,
예. 맞습니다.
돌리고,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또 돌리고 이렇게 놓고,
돌리고 세 개,
그 다음에 돌리고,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하나
예.
네 개,
놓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갈매기.
예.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놓고 하면 되지. 이렇게 놓으면 이제 올라가잖아요.
아, 요 세 번째 칸에서.
예, 그럼 이 칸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놓고
예. 예.
돌리고.
올라가고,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예. 세 번째, 세 번째.
하나, 둘, 셋.
예, 예.
이렇게 놓고.
예. 자.
전 그래 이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원래 이렇게 양쪽으로 하려고 했다가 그러면 더 복잡해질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런데 얘는 이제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야 되지? 이렇게 가야 돼. 씨, 헷갈려. 이제 내가 헷갈리네. 이렇게 쓰니까.
그래서 지금 요거.